Worship me, worship me. I control the air you breathe. Worship me, worship me. I forgive and set you free. Worship me, worship me. I control the air you breathe. Worship me, worship.
안녕하세요. 청년 오토바이입니다. 오늘도 정말 멋진 바이크를 준비해 봤는데요. 이 차량은 인디안 스카우트 ABS 모델입니다. 2015년식이고 주행거리는 계기판상 7700km고 실키로수는 27,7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바로 이 차량 전체적인 컨디션 체크하러 가시죠. 자, 바로 전체적인 차량 컨디션 체크해 보겠습니다. 외관 상태 체크해 보겠습니다. 세련된 블랙을 기반으로 후면부에 달린 인디언 가방이 아주 인상적입니다. 하자 내역을 말씀드리면 전체적인 생활 흔적이 존재하고요. 마후라 밑에 긁힌 흔적이 있습니다. 바로 옵션 내역 살펴보겠습니다. 좌우측 보시게 되면 아주 세련된 디자인의 브라운 tandem으로 튜닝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tandem 발판 역시 장착되어 있고요. LED 안개등과 LED 전구가 달려 있습니다. 아주 유용하게 사용될 것 같습니다. 엔진 가드도 장착되어 있고요. 위쪽에 충전 포트 2개와 휴대폰 거치대 장착되어 있습니다. 튜닝비는 400만원 이상 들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소모품 상태도 확인해 보시죠. 앞 타이어 85%, 패드 70% 남았고요. 뒷타이어 80%, 패드 70%, 소모품 상태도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엔진 사운드와 라이트 체크하러 가시죠. 전면부 라이트 체크해 보겠습니다. 좌회전 깜빡이, 우회전 깜빡이, 트락션, 뒤쪽으로 가시죠. 후면부 라이트 체크해 보겠습니다. 좌회전 깜빡이, 우회전 깜빡이, 브레이크 등, 엔진 사운드도 들어보겠습니다. 저희 청년 오토바이에서 바이크를 구매하시면 좋은 점 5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저희 청년 오토바이에서는 사고차를 판매하지 않습니다. 둘째, 저희 청년 오토바이에서는 키로수가 조작된 차량은 판매하지 않습니다. 셋째, 차량 입고 시 엔진 미션을 검수한 후에 차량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넷째, 기본적인 엔진과 미션 AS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소모품이 교체해야 할 차량은 교체 후 차량 출고합니다. 저희 청년 오토바이에서는 이 5가지를 지키려고 무던히 애를 쓰고 있습니다. 자, 저희 차량 전체적인 컨디션 체크해 보셨는데요. 가장 궁금해 하실 이 차량의 금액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 1240만원에 업로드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유튜브 구독자 할인가로는 1200만원까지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이 멋진 차량의 주인공이 되고 싶으신 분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청년 오토바이였습니다.
중고 오토바이 매입을 원하시나요? 중고 오토바이 구매를 원하시나요? 위탁 판매를 알아보신다고요? 실제 거래 고객 만족도 1위, 고객이 선택한 바이크 센터, 중고 바이크의 모든 거래는 청년 오토바이에서 진행해 보세요. 후회 없으실 겁니다.